하루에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절 묵상 시간입니다. 히브리서 12장 8절 말씀입니다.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참 아들이 아니니라. 하나님과 가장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 자들은 그분께서 말씀하실 때 그분의 음성을 깨닫는 자들입니다. 영적인 사람들은 영적인 것들을 분별합니다. 그런 사람들은 주님께서 그들의 잘못을 지적해 주실 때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우리는 어떤 사람들입니까? 견책과 징계의 기별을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까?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징벌 아래 겸손하게 머리를 숙이게 될 것입니다. 우리의 참 상태에 대한 적나라한 묘사는 우리의 진짜 모습을 깨닫게 하고 우리에게서 죄를 버리게 해줍니다. 하나님은 아무나 징계하지 않으신다는 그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오. 사랑하는 자녀가 죽지 않고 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징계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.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